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는 2023학년도 졸업 감사 예배로 드렸습니다. 회장 이정훈 청년의 사회로 드려진 예배는 남국민 청년의 강령제창과 부회장 박민영 청년의 기도 후에 호플라 겨울 부흥회 준비위원과 2023학년도 졸업생 일동이 특송을 하였고, 서기 정민경 청년의 성경 봉독이 있은 후에 회계 김유미 청년의 기도로 다같이 예물을 드리고 총무 김도영 청년의 광고 후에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징계를 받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는 징계를 통하여 교육과 훈련과 성장이 이루어짐을 말씀하시고 광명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기를 권면하셨습니다. 3월 월삭 새벽기도회가 지난 3월 1일 새벽 5시 30분에 본당에서 있었습니다. 황순희 권사의 기도와 여전도회 연합회 임원의 특송이 있었으며 목사님께서는 바른 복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시고 영적으로 혼란한 시대의 성도들은 바른 복음 위에 굳게 서 있어야 함을 권면하셨습니다. 제10회 광명 호플라 겨울 부흥회가 지난 2월 29일부터 3월 2일까지 중 고 대 청년들이 모여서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는 주제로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을 강사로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부흥회는 예배를 통하여 바른 복음의 진수와 복음이 더 많은 사람에게 전파되어야 하며 이를 위해서 의의 병기가 되어야 함을 배웠으며 매시간 열정적인 찬양과 뜨거운 기도회를 통하여 하나님께 온 마음을 쏟아놓는 시간을 가졌으며 공동의 훈련과 조별 활동, 특강을 통해 성도 의교제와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호플라 부흥회를 위해서 기도와 찬조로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와 식사를 위해 봉사해 주신 여전도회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2024학년 1학기 장학증서 수여식이 2부 예배 중에 있겠습니다. 오늘 2부 예배 후에는 3월 정기재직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학습, 세례교육이 오늘 오후 1시에 어린이집에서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장학위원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경산 열방교회를 담임하시는 조용진 목사님께서 하시며 특송은 장학위원회 임원과 2024년도 장학생 일동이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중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수요예배 특송은 1교구 3구역, 4구역에서 준비해 주시고 예배 후에는 구역장 성경 공부가 있겠습니다. 금요밤 기도회 특송은 주교 교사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교사 전체 기도회가 있습니다. 8시까지 오셔서 각 부서별 기도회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다음 주일 2부 예배 후에는 남전도회 월례회가 친교실에서, 여전도회 월례회가 본당에서 각각 있겠습니다. 연합구역 예배 및 전교인 전도가 다음 주 오후 1시 10분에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광명선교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광명선교회 임원과 동북아시아 분과위원께서 찬양은 아멘 찬양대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전반기 다니엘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가 3월 11일부터 진행됩니다. 성도들께서는 부활의 영광을 기대하면서 기도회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두 배 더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새해에 예배를 한 번 더 드리고, 기도를 한 번 더 하고, 말씀을 한 번 더 읽는 광명인이 되고, 감사를 두 배 더 드리고, 봉사에 두 배 더 힘쓰고, 헌신을 두 배 더 행하는 광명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교단 소식입니다. 고려신학교 2024학년도 제1학기 입학 및 개강 예배가 오늘 오후 7시에 고려신학교 서울 캠퍼스에서 있습니다. 모든 예배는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안내는 교회 밴드와 교역자 및 심방장, 구역장을 통해 안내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